네, 여러분들 오늘은 말복이라서 여러분들 제가 처음으로 붐바스틱 먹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거기서 파는 bhc 치즈볼, 그 다음에 이건 깍두기, 그 다음에 거기서 주는 무, 그리고 라면은 여러분들 그 안성탕면, 그리고 이거는 닭으로 만든 소세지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다 살짝 담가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 저기 좀 늦게 와가지고 일단 라면부터 호로록 하면서 먹겠습니다. 오신 분들 반갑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신 분들 반갑고 추천지도 한 번씩만 여러분들 때려박아 주시고 맛있게 먹을게요. 어? 여러분들 길게 쓰면 제가 못 읽어요. 길게 쓰면 제가 못 읽어. 어우, 역시 라면은 늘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몸보신 오늘 제대로 하셨어요? 여러분, 저 참고로요, 어제 저 안동찜닭 먹었잖아. 오늘 점심에 능이백숙 먹었거든요. 지금 또 치킨 먹는 거야. 어우. 여러분들 한 달만 참아요. 한 달. 이제 한 달 남았어. 음. 형님들 방학 끝나는 날에 한 달 남았습니다. 붐바스틱 갑니다. 음. 와, 여러분들 때깔 죽이죠. 때깔. 음.
여러분들 혹시 이거 드셔보신 분 있어요? 붐바스틱? 저는 저걸 둘 다 안 먹어봐가지고 맛을 비교를 못 해드리겠다, 여러분들. 솔직히. 치킨은 만 팔천 원, 치즈볼은 오천 원. 음, 만 팔천 원이야. 똑같아. 쿠인쿠인님 어서오시고요. 아, 진짜? 어우. 새로 오신 분도 어서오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치즈볼인데 한번 시켜봤거든요. 음, 그냥 찹쌀 도너츠네, 찹쌀 도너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가격 대비 비싼, 비싸게 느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찹쌀 도너츠. 그냥 저는 솔직히 그냥 쏘쏘한데요. 솔직히 쏘쏘해. 제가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좋은데 제가 자메이카를 못 먹어봐가지고 비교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 제가 원래 자메이카를 먹으려고 했는데 어제 계신 분들이 치밥은 저거라고, 어. 붐바스틱이 더 낫, 낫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먹는 거예요.
음, 똑같네. 똑같네요. 네 개 주는 거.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만 추천 절차 한 번씩만 여러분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너무 습하다, 습해. 무슨 말이야. 백 개, 백 개 이상의 만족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음, 오늘 더워요. 무슨 날은 아니고 제가 이백 일 지나고 받겠다 약속했죠. 삼백 일까지. 아, 근데 낮에 능이백숙 먹는데, 능이백숙 여러분들 드셔보신 분 계세요? 능이야라고 약간 그것도 체인점인데 혹시 드셔보신 분 계세요? 원래 먹방 비제이가 음식점을 까면 안 되는데 오늘 약간 컨셉이 약간 그런, 그런 쪽이네. 아, 모자 보는 게 낫다. 감사합니다. 음. 저요? 저는 보통 한 백 명은 특별한 날 아니면 잘 안 넘어요. 오늘도 약간 조금 그래도 특별한 날이었나봐. 음, 오늘 백 명 넘었네요, 여러분. 감사하고 추천, 추천 한 번씩, 그 다음에 여러분들 유튜브 한 번씩만 여러분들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능이백숙 먹었는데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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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더라고요. 어, 맛은 있는데, 솔직히 맛은 있는데 너무 비싸요. 아, 진짜? 능이야라고 약간 그 체인점이라고 하는데 많이 비싸던데? 여러분들 저 유튜브 해요. 삼계탕이 아니고 능이 백숙 오만 오천 원이요.
아, 능이가 원래 비싸요? 오만 오천 원. 웽? 뭘 안 읽어줘요? 아, 아니, 저 개인적인 소견인데 좀 비싸다고. 음, 오만 오천 원이면 좀 비싼 거 아니야? 원래 능이라는 버섯이 비싸요? 아, 라면 뭐냐고. 아, 라면 뭐냐고 물어봐. 그걸 계속. 죄송합니다. 라면은 안성탕면이요. 어. 라, 라면 뭐냐고 물어보셨구나. 음, 안성탕면. 오만 오천 원이면 싼 거라고요? 오늘 먹방이요? 이만 삼천 원, 뭐, 넉넉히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감사합니다, 충전주님. 이거 우동 아니야. 근데 치킨 배달 오면서 불어가지고, 여러분들. 음. 치킨 달리면서 불어가지고 면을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럼 잠시만. 아, 먹방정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맛있게 먹을게요. 아, 먹방정 누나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은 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음, 좀 잘 아, 응원을 안 해주셔, 잘. <laughs> 아, 이거 마지막에 소스 많이 묻었다. 근데 저는 이 소스를 내가 어디서 먹어봤지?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이거 약간 그 제육볶음 맛이야. 제육볶음 맛. 제 개인적인 입맛에는 조금 제육볶음 맛 나요. 소스 안 매워요. 그냥 어떤 분이 달달한 쪽이라고 하시던데, 달달한 쪽. 꼬치집 맛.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다. 어. 어, 닭꼬치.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들 닭꼬치 맛이네. 마질레오님 어서 오시고요. 닭꼬치 맛이었어.
도다맘마님아 죄송한데 제가 자메이카를 못 먹어봐서 이거는 여러분들 닭꼬치 맛이에요. 음. 딸기님 어서 오시고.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음. 음. 후라이드. 후라이드 맛있지. 우리님 어서오세요. 아. 저는 한 줄평 하면은 소스 합니다. 소스. 음. 저의 한 줄평 소스. 붐바스틱. 제가 다음에는 자메이카 한번 먹어볼게요. 자메이카. 그래서 그때는 비교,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그때는. 생입니다. 제가 저거밖에 안 먹어봐서 여러분 죄송해요. 둘 다 먹어봤어야 되는데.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팩트는 뭔지 알아? 진짜 팩트는? 깍두기가 제일 맛있어. 진짜. 저 오돌뼈 많이 먹었어요. 오돌뼈 많이 먹었어. 은미님 어서 오시고요. 음. 아빠가 담가주신 건데 제일 맛있어 솔직히 여러분들. 이 시점에 딱 이거 들어가면 딱 좋지 여러분들. 뭔가 여러분들 그 느낌이 빡빡할 때 이거 딱 들어가면 좋지. 깍두기가 진짜 맛있어.
아우, 콜라 제대로네. 붐바스틱 먹는 게 나으냐, 일반 치킨 먹는 게 낫냐? 저 개인적으로는, 와, 저 개인적으로는 일반 치킨이 저는 좀 나은 것 같은데, 솔직히. 어. 솔직히 일반 치킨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은 먹방만 여기서 끝내고 끝!